지금이야! 그거 줘! 나이스! 누가? 괜찮아요. 저희, 저희 나쁘지 않아요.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아, 독주? 아, 독주.
따르겠습니다. 이 얼가나.
독주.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요.
독주. 수류탄으로 poking하고 오면 거표.
오, 사, 삼, 이, 일.
<laughs>
출발!
이론상, 그죠? 거표로 양념하고 숨통으로 킬. 와, top이야! 실화냐? <laughs>
아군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아, 방송 안 봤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도 잡았네.
전제압!
오케이. 반대로 본, 본 먹방. 나이스. 킬도 내고, 라인도 먹고, 일석이조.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아, 슈. 수류탄. 포커싱, 아, 포커싱 너무 갈렸다, 이거. 님만 본 걸로 뽕은 못 땄다. 들어와, 이거 들어올 거예요. 그죠? 왜? 구슬이 있어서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하나? 와, 살렸네. 나이스. 잘 살렸다.
이 캠프를 차지하고 우리 병력을 강화하게.
어?
좋은데요?
방금 대학가 봤어요? 어, 이 떡볶이 이분 왜 이렇게 잘하지? 이, 이분 되게 잘하는데? 무슨 캐릭이든? 센스도 좋고.
부, 부캐인가? 아닌가? <laughs> 되게 잘하는데? 오, 들어갔거든요? 근데 조금 위험한데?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아! 살짝 나왔네.
성을 선택하세요.
데아카가 Z가 없었나봐요, 아마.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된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학살을 준비해라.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상대는 투사 말고 여섯 시를 챙겼어요.
실력 좋네.
이제 신단은, 신단 자체는 이제 상대가 먼저 자리를 잡을 것 같고.
꽤나 은퇴해야 하나?
자, 티리엘 오세요.
소자들을 처치해라.
안 오네?
응징자는 불타는 지옥을 선물하라.
어? 이게 안 걸리네, 스턴? 스턴 걸릴 거 생각하고 저거 한 건데. W를 좀 늦게 던질 걸 그랬다. 요건 제 실수. 빵. 혀 아직인가? 혀 아직인가? 임페 안 오거든요, 아예?
특성을 선택하세요.
저희가 먹어야 돼요, 무조건. 용해점. <laughs> Q 끊었어. <laughs> 아, 근데 아까운 게 Q 안 끊었으면은 혀에 맞았을 텐데. 제가 끊어가지고 혀를 안 맞았어요. 안 돼! 커표는 딜이 안 들어간다고, 거기에. 야, 야, 스투, 스투, 스투.
이제 괜찮을 거야.
그냥 무난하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저야겠어. 퇴.
나와라, 응징자여. 네 비전의 힘으로 드높은 천상을 무너뜨려라.
캐리건이요? 캐리건보다 나은 점은 이제 좀 더 단단하죠, 그래도. 그리고 광역으로 이제 Q. 아, 그건 캐리건도 마찬가지구나. 근데 캐리건은 스턴 한번, 스턴 한번 먹여, 먹이려면은 스킬 두 개 써야 되잖아요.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면 진짜 멋지지 않아요?
임페는 하나만 써도 되고. 직관적이, 더 직관적이죠, 뭔가.
우리 응징자가 당했다.
잡나? 마나 없었는데. 오! 와, 아깝다 이거. 일단 가긴 가보는데 라인 이거 안 밀어주면은 데아카가 라인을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독조 퀘스트 한번 깨고. 퇴.
한 명 빼고.
오, 터, 아, 터 너무 많이 맞았다. 금에. 그죠. 맞는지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오딘? 이걸 먹자고? 되나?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갔어.
어? 오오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성. 안 돼! 이거 뭐야!
쓰러져 가야 일어나는 법.
혀 한 번만요. 아, 까비. 너무 아깝다. 아, 좀 오바긴 했다. 이거 여섯 시를 치면, 치면 모르겠는데 상대 거는 진짜 너무 오바였다. 워터필드님 반갑습니다. 캐리건이 폐급인 게 아니라 임페랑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지 않나? 혀! 까비.
신단의 힘이 모이는구나.
잡았다.
세상의 반드시 손에 넣어.
못 잡았나? 아, 이게 안 되네. 혀 까비. 독주 거의 다 깼어요. 수류탄 한 번만 던지고 갈게요. 뭐 레벨 자체는 비슷해서.
응징자를 불어라 영웅들아.
응징자로 적들을 산산조각.
투사를 먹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죠? 뭐 믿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아저씨? 지금이야! 그거 줘! 나이스! 아, 까비. 그래도 신단 우리 거다. 이 정도 격차는 안 돼요. 오, 나이스. 아! 더블유! 아, 조금만 더 빨리 썼으면 되는데.
특성을 선택하세요.
전생의 무기고를 보아라.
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이제 내 응징자는 우리의 명을 따를 것이다.
포화 갈게요. 신소재보다 뭔가 포화가 좀 끌리네. 오, 솔킬 뭐죠? 나이스. 솔킬은 언제나 환영이죠?
요새를 파괴했어요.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다.
에이, 앞으로 있어서 걸렸네. 음... 더블유 안 쓰고 있던 거는 이제 더블유 쓰면 퍼지니까 독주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작전상 후퇴해야겠.
아니요, 악성 반응이에요. 악성 반응. 삼식이 악성 반응. 임페리우스 꼬챙이 걸리는 것만 좀 조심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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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잘 피했어요. 어차피 역장은 오십 초라서 별 상관이 없거든요.
생명력을 회복시켜.
이거구나, 예비 축전지. 기보도 잘 간 것 같은데 되게. 여섯 시 뛴 것 같죠? 여섯 시가 아니라 bottom 뛰었네. 저희가 십육이라서 좀 안전하게 하고 있나봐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훌륭하군.
타이탄. 와, 이게 다. <laughs> 아, 너무 좋아. 여고생님 반갑습니다. 응징자 먹고 이 정도면 게이득이냐고요? 게이득까지는 아니죠. 게이득은 킬 내면서. 자, 혀. 아, 까비. 상대가 그 마음 먹고 무빙 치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실바나스가 계속해서
내 총알은 표적을
신단의 힘이
좀 유혹하네.
찾아가.
날 위해 그 힘을 쟁취해.
그럼 옆에서 다른 사, 다른 친구들이 봐주고 있고, 그런 식의 패턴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우물대지 마라.
그 먹는 게 낫지 않나?
소자리를 처치하고 응징자를 풀어줘라. 지금 당장.
대-, 데하카만, 데하카만 가는 거 아니었어 이거? 제발 제발 튀기만 하면 되는데. 아, 물렸네. 아, 이게 저 위에서 살아야 저희가 이걸 먹는 거거든요? 와, 근데 올 생각이 없네. 이거 그냥 데하카만 탑 보내고 이거 먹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우리가 포격 응징자를 소환했다.
저기요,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어차피 끼케야 top 밀어도 top 앞문까지거든요? 죽어도? 아니면 데하카 하나거나? 그러니까 아예 애초에, 애초에 가면 안 됐던 것 같은데 나는.
이 캠프를 차지하고 우리 병력을 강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오버야. <laughs> 너무 욕심이야, 너무 욕심. 이거 bottom에 이제 다 있어서 다 보이니까 이제 가자는 건데.
우리 응징자가 처단당했다.
역장. 오, 쉣. 한 번만 힐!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아! 빙벽 빠진 순간 튀었어야 됐다, 이거는. 아, 점점, 점점 안 좋아지네, 이거. 여기는 상대가 자리가 너무 좋았어요. 데하카가 혀로 먼저 하나 딱 끌어주는 거 아니면은, 근데 끌었는데 우라가 바로 이제 정빵으로 맞으면서 저희 팀이 뭔가 더 하기 힘들었죠. 방어해야 될 것 같아요. bottom 아마 밀 거거든요. bottom이든 미드든. 라인이 우리 쪽이 조, 좋아, 좋아가지고 안 오네. 공삼일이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랄 뽕 받았을 때 오딘 쓰는 게 낫나요? 딜 넣는 게 낫나요? 보통 오딘을 쓰기 전까지는 뽕을 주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죠? 뽕을 받고 오딘을 쓰면 오딘에 탑승하는 만큼 뽕 손해를 보는데? 설사 그런 일이 있다. 그런 일이 있었다. 말을 하세요. 오딘 변신하고 주세요라는 말을 해야 돼요. 그러면.
특성을 선택하세요.
타이커스가 보통 천공기를 가도 만약에 지금 조합이다. 그래도 아마 타커 줄걸요? 그 더블유 많이 쏘라고?
다른 신단이 곧 준비된다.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데하카 정도? 메인은 뽕 효율이 그렇게 좋은 친구가 아니라서. 음, poking poking.
당장 신단을 활성화해라. 천상을 무너뜨리는 자다.
우라. 괜찮아요. 저희, 저희 나쁘지 않아요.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나이스 독주. 나이스.
한꺼번에 두 명을. 두 명째? 세 명이네.
아, 화끈해.
대박! 다섯 명 다 해치웠어요. 완전 멋지다.
가면 됩니다. 메이가 죽은 거는 핵을 부수는데 크게 의미가 있지 않아요.
오세요.
내 총알이 제대로 찾아가. 이젠 괜찮을 거야.
티리엘이 좀 빨리 죽은 게 걱정이긴 한데 티리엘은 뭐 그게 없으니까 저지려, 저지할 수 있는 뭔가가 뭐 없죠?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이씨, 치워봐. 핵 치면 돼요. 티리엘 아무리 때려도 안 아프기 때문에 별로. <laughs> 넌 쳐라.
생명력을
<laughs> 넌 쳐라. 난 핵 칠 테니까.
근데요?
<laughs> 아, 마지막에 되게 화끈했네. 오딘 딱 변신하고 뽕 받으면서 확 상대 그 축성 쓰는 것까지 빙벽으로 카운트 치고 마무리로 쭉.
우리가 해냈어요.
굉장히 화끈했죠. 한 명 죽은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저희 페이스였죠.